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카포가 없어도 코드를 몰라도 어떤 키로든 전조하여 연주할 수 있는 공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칠십 년대 포크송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일사오일이라는 코드 진행을 한번 먼저 알아볼 텐데요. 자, 먼저 어, C 키로 예를 들면요. 자, 일 도 첫 번째 코드는 C가 되겠죠, 당연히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 코드는 F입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코드는 G가 되겠죠. 자, 요렇게 우리가 이제 공식을 알아보기 위해서 어, 트라이어드 코드를 어, 아셔야 되는데 세 가지 형태의 폼을 알아볼 거예요. 먼저 자, C 코드를 잡은 요 폼은요, 우리가 A형이라고 부릅니다. A형. 자, 손가락 일 번으로요, 일 번 줄 삼 플랫 솔을 잡았습니다. 자, 솔은 오 도음이죠. 자, 그리고 손가락 사 번으로요, 우리가 이 번 줄 오 플랫 잡았고요. 미가 되겠네요. 미는 삼 도음이 됩니다. C 코드에. 자, 세 번째 줄은요, 오 플랫 손가락 삼 번으로 잡는데, 자, 요것이 이제 C 코드의 근음이 되겠죠. 자, 그러므로 어, A형 C 코드의 근음은 삼 번 줄에 있다라는 것 꼭 아셔야 됩니다. 그죠? 키가 바뀌어 가지고 다른 키로 가시더라도 A형 코드를 잡으면 무조건 근음이 삼 번 줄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일단 꼭 외우셔야 돼요. 제가 나중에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요. 꼭 A형 코드는 삼 번 줄에 근음이 있더라. 그리고 F 코드는 D형입니다. 그죠? 우리 코드 모양이 D형이잖아요. D형. 네. 그래서 이 코드는요, 어, 이 번 줄에, 그죠? 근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F 코드이기 때문에 이 번 줄이 지금 파가 되겠잖아요. 이 번 줄 육 플랫은 파입니다. 그죠? 그래서 파. F 코드의 D형 코드는요, 이 번 줄에 근음이 있습니다. 이것도 꼭 외워두세요. 그리고 다시 C로 왔습니다. 그죠? 그리고 보게 되면, 자, 우리 오 도 코드는요, 자, 손가락 일 번이 위치하고 있는 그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요렇게 E형이라고 부르는데요. 손가락 일 번으로 일 번 줄과 이 번 줄 동시에 누르시고요. 작은 발이죠, 그죠? 그리고 손가락 자, 이 번으로 삼 번 줄을 누릅니다. 사 플랫인데요. C가 되겠죠. 그래서 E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자, E형. 자, E형 코드는요, 일 번 줄에 근음이 있습니다. 그죠? G 코드인데 솔이잖아요. 일 번 줄이. 그래서 이거는 어, 일 번 줄에 근음이 있다. 그래서 A형은 우리 요런 코드 아시잖아요. 그죠? 예, 여기 A형 코드거든요. 그래서 triad로 잡게 되면 요겁니다. 그래서 A형 코드는 삼 번 줄에 근음이 있구나.
D형 코드는 이 번 줄에 근음이 있구나. 그리고 G형 코드는 일 번 줄에 근음이 있구나. 그죠? 그래서 어떤 형태를 딱 잡았을 때, 그죠? E형 코드입니다. E형 코드는 근음이 일 번 줄에 있죠? 그러면 일 번 줄 지금 도거든요. 그죠? 팔 플랫. 그러면 이 코드는 C 코드예요. C 코드. 아시겠죠? 만약에 제가 일 잡았습니다. A형이잖아요. A형. A형 잡았는데 삼 번 줄에 근음이 있습니다. 그죠? 형태를 잡고 볼 때 근음의 이름이 그 코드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은 삼 번 줄 칠 번 프렛이니까 레입니다. 그러므로 이 코드는 D 코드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? 자, 이런 코드가 있습니다. 자, 코드 이름 모르겠죠, 그죠? 예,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아, D형이라는 걸 알겠습니다. 그죠? D형. 어, 그러면 D형은 이 번 줄에 근음이 있구나. 자, 이 번 줄, 자, 이 번 십일 번 프렛이잖아요. 자, 십일 번 프렛은 여기가 B 플랫입니다. 그러므로 이것은 B 플랫 코드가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코드를 우리가 찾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죠? 요 공식을 꼭 외워두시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한 번 더 일사오도, 일사오일 한번 봅시다. 그죠? 일 찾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자, 우리 끝을 항상 타야 되거든요. 끝을. 그리고 이 끝을 타서 어, F가 이 번 줄, 그죠? 육 번 프렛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D형을 잡아야겠다는 게 그죠? 느낌이 오시죠? 그죠? 예, 이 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어, D형으로 잡아야겠네. F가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다시 C로 돌아오죠. 그죠? 다시 오 번, 오 도 코드, 다섯 번째 코드를 보니까 어, 그죠? 이번에는 넥 쪽으로 끝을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아, 솔이 있네요. 그죠? 일 번 줄 근음이니까 이것은 E형으로 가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예, 일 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이것은 E형으로 가면 돼요. 그래서 C, F, G, 다시 C로 돌아옵니다. 그죠? 그러면 뭐 조개 껍질 묶어, 그죠? 그녀의 목에 걸고 뭐 이런 식으로 노래가 쳐지겠죠? 자, 이렇게 치고 있는데 키가 너무 낮다고 키를 올려달라고 하십니다. 누군가가. 자, 그러면 이제 키를 올려드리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 가시는 거예요. 자, 불러, 노래 불러보세요 하고, 그죠? 쳐, 쳐드리면 되겠죠? 어, 낮으니까. 그죠? 오음 올렸습니다. 오음 D키로 바꾼 거예요, 지금.
낮대요. 예. 예, 또 올려드렸습니다. 예, 높대요. 그러면 내리면 되겠죠, 한 칸. 어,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코드는 지금 우리가 A형인데, 그죠? 삼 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이것은 여기가 지금 팔 플랫이니까 E 플랫이 되겠죠? 자, E 플랫 키로 치워드리면 됩니다. E 플랫 키로. 자, 그러면 사 도 코드는 뭡니까? E 플랫 키의 일, 사, 오 도를, 그죠? 머리 아프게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바로 A형 잡았잖아요. 그죠? 일 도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 처음 했던 공식대로, 자, 죄송합니다. 오토바이가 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, 오늘. 자, E형 공식 그대로, 그죠? 우리가 끝을 타고 D형을 잡으시면 돼요, 그냥. 예. 그래서 사 도 코드가 되고요. 다시 일로 돌아와서, 그죠? 일 번 손가락이 잡고 있는 위치에서 E형 코드를 잡아주면 됩니다. 그러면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가 되겠죠, 그죠? 두 팔을 마주 잡고 함께 노래해요. 요런 식으로 우리가 코드를, 그죠? 어떤 키가 나오더라도 그냥 치시면 돼요. 그냥 코드를 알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 뭐 E 플랫 키의 일, 사, 오 도 우리가 평소에 안 외우고 다니시잖아요. 그러니까 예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. 어, C키 곡이었는데 너무 낮다고 하셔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. 보니까 뭐 A키까지 올라갑니다. 그죠? 어, 그러면 이게 통기타로는 A키 치기 힘들잖아요. 그죠? 예, 십이 플랫인데 지금 이게 지금 아이고 치기 힘듭니다. 그죠? 예, 십사 플랫까지 올라가네요. 그죠? 예. 안 되겠습니다. 치기 힘드니까 이때는 형태를 바꿔야 돼요. 우리가, 그죠? 예. 자, 만약에 어, A키다 그러면 우리가 일 번 줄에 오 플랫이 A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아, 일 번 줄 근음이니까 E형으로 치면 되겠네? 그죠? 그러면 일 도 코드를 E형으로 잡은 거예요. 그죠? 자, 일로 잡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사 도 코드는요, 어디 있냐면 A 코드의 사 도는요, 우리가 라, 도, 미인데 도에서 한 칸 더 올라가면 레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D입니다. D. 자, 그러면 일단 A 코드를, 그죠? E형을 잡고 보니까 D가 어, 삼 번 줄 칠 플랫에 있습니다. 맞죠? 그죠? 삼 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이것은 A형으로 잡으시면 되겠죠?
그러면 D를 잡는 거예요. 이렇게 A 일 도, D가 사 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, 오 도 코드는 라, 도, 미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미가 오 도가 됩니다. 자, 미가 오 도가 되려면요. 자, E를 찾으셔야 되거든요. 자, 보니까 이 근처에서 보니까 이 번 줄, 그죠? 이 번 줄 오 플랫이 어, 미가 있습니다. 그죠? 마찬가지로 손가락 끝에 있잖아요. 그죠? 걸리잖아요. 그래서 D형으로 이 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D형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처음에는 E형으로 A 잡습니다. 그죠? 일 번 줄에 근음이 있고요. 조개 껍질 묶어 사 도 D고요. 그녀의 목에 걸고 되겠죠? 이렇게, 그죠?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 형태도 딱 외워두셔야죠. 그죠? 자, A가 또 높습니다. 그죠? <laughs> 높아가지고 바꿔달라고 하시면 또 가면 돼요, 그냥. 그죠? 자, 이 코드는 지금 C 코드가 되겠네요. 그죠? 일 번 줄이 팔 플랫 도입니다. 그죠? 도니까 이것은, 아, C 코드구나. 그죠? 삼 번 줄 C 플랫은 파니까 이것은 어, F 코드가 되겠네. 그리고 손가락 일 번 끝을 타고, 그죠? 어, 갑니다. 그럼 여기는 솔이니까, 그죠? 이 번 줄 팔 플랫 솔이니까 이것은 G 코드가 되겠네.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그죠? 예. 이런 식으로 이제 일, 사, 오 도 코드를 한번 찾아보세요. 일, 사, 오, 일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일육이오잖아요. 일육이오 코드 진행도 많이 씁니다. 자, 일육이오 같은 경우에는요, 마이너 코드가 포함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코드 연습하실 때 되게 많이 써요. 마이너, 메이저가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요. 자, 그래서 일단 먼저 또 C 코드로 한번 키 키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 A형으로 잡아볼까요? 그래서 A가 일이 되겠죠, 그죠? 자, 육은 A 마이너입니다. 그죠? 도레, 미파, 솔, 라, 라니까 A 마이너가 됩니다. 자, A 마이너인데요. 자, 보니까 끝을 타고 보니까 어, 일 번 줄이 라네요. 그죠? 라. 자, 라인데 우리가 라는 뭐 일 번 줄에 근음이 있으면 E형이라고 했습니다. E형. E형인데 요것은 마이너니까, 그죠? 마이너형으로 잡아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요것이 E형이었는데 삼 도가 반음 떨어지니까 요렇게 모양이 바뀝니다. 그죠? 그래서 일 번 줄 근음이 있는 마이너 형태, 요거 좀 E형인데 마이너이기 때문에 우리가 E 마이너형이라고 부릅시다. 그래서 요렇게 C, 그죠? A 마이너가 되겠죠?
자, 이는 D 마이너입니다. D 마이너. 그죠? D 마이너는 이렇게 코드가 생기잖아요. 자, 요것은 우리가 A형입니다. A형. A형인데, 그죠? A형에서 마이너 삼 도가 반음 떨어져 가지고요. 요런 모양으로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A형인데 마이너이기 때문에 A 마이너형, 예, D 마이너라고 부릅시다. 아시겠죠? 요것도 마찬가지로 A형이기 때문에, 그죠? 같은 A형 계열이기 때문에 그놈은 삼 번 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칠 플랫 레입니다. 그죠? 그래서 C 코드, 그죠? 그대로 타고 끝을 타고 옵니다. A 마이너, 그죠? 끝을 타서 그냥 우리가 다시 D 마이너가 나오잖아요. 이렇게 D 마이너는 일, 이, 삼 번 줄, 오, 육 번, 칠, 오, 육, 칠 플랫, 일, 삼 번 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G 코드가 나와야 되잖아요. 마찬가지로 끝을 타고, 예, D형으로 치시면 됩니다. 이 번 줄 팔 플랫이 솔이잖아요. 그래서 예, 아시겠죠? 그래서 일, 육, 이, 오. 만약에 내가 지 세븐을 치고 싶다 그러면 우리 D 코드에서, 그죠? 디 세븐 코드 잡을 때 손가락이 바뀌잖아요. 이렇게 역선으로, 그죠? 삼각형이 바뀝니다. 마찬가지로, 그죠? 여기서도 만약에 내가 지 세븐을 치고 싶다. 디 세븐이 아니고, 아, 지 세븐, G가 아니고 지 세븐을 치고 싶다 그러면 그대로 모양 바꿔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예. 그죠? G 찾으신 다음에 난 지 세븐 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. 그죠? 왜? D 코드에서 우리가 디 세븐 잡을 때 아시잖아요. 그죠? 이런 모양들. D 코드, 디 세븐. 똑같은 상황이죠. G 코드를 잡아놨는데 나는 지 세븐을 치고 싶어요. 그러면 바꾸시면 돼요. 이렇게 모양을. 그래서 일, 육, 이, 오 또는 오, 세븐이 되겠죠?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키가 낮아요. 바꿔주세요. 그죠? 또 바꿨습니다. 그죠? 바꾸, 바꿔도 마찬가지죠. 그죠? 그대로 이 모양 그대로 C 일 도, 이거는 지금 코드가 지금 뭔가 모르겠습니다. 뭔가 모르겠지만, 그죠? 키가 일단 맞으니까 한번 쳐보는 거예요. 일 도 쳤습니다. 일 도 쳤으면 끝을 타시고, 그죠? 손가락 일 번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이게 육 도입니다. 예, 그리고 마찬가지로 손가락 이, 삼 번을 그대로 그냥, 그죠? 잡아주시게 되면 이것이 이제 이 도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끝을 타시고, 그죠? 그대로 D형으로 잡아주시게 되면 오 도가 되고요. 오 도씩 싫어요. 나는 오 도 세븐 칠래요. 그러면, 그죠? 이렇게 치시면 되죠. 또는 우리가 일 도, 그죠? 다시 육 도, 이 도, 바로 손가락 사 번이, 그죠? 일 번 줄 십 플랫 누르시게 되면 바로 그냥 지 세븐이 돼버려요. 그죠? 그죠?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보시면 일 도, 육 도, 이 도, 오 도, 칠까지 바로 오시게 되겠죠. 그래서 무슨 코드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죠? 예, 키를 바꿨기 때문에 코드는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일육이오를 그냥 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냥 끝을 타고 갑니다. 그죠? 끝을 타고 움직입니다. 그리고 끝을 타고 또 움직이죠. 그죠? 또 끝을 타고 움직입니다. 네, 항상 손가락의 끝을 타고 움직이시기 때문에, 그죠? 플랫을 헷갈릴 수가 없겠죠. 예, 그래서 딱 외워주시게 되면요, 코드를 모르지만 쳐집니다. 자, 일단은 그죠? 사람들 앞에서는 그냥 이렇게 쳐야겠죠. 그죠? 코드를 몰라도 공식대로 쳐놓고 나중에 집에 가셔가지고요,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아, 요것은 삼 번 줄이니 A형이니까 삼 번 줄 근음이네. 어, 요거는 팔 플랫. 어, 오케이. E 플랫이구나. 그럼 E 플랫 키였네요. 그죠? E 플랫 키였고요. E 플랫이었고, 어, 요것은 C입니다. C. 그죠? 팔 플랫이니까 일 번 줄. 그죠? 그리고 요것은 다시 A형이니까 삼 번 줄에 근음이 있겠죠? 그럼 요것은 십이 플랫 솔이니까 요것은 파가 되겠죠. 그죠? F 마이너가 되고요. 자, 그리고 B 플랫이 됩니다. 네. 이 번 줄 근음, 그죠? D형이니까. 그래서 아, E 플랫, 그죠? C 마이너, F 마이너, B 플랫 또는 B 플랫 세븐이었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죠. 자, 요렇게 우리가 이제 찾으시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 외에도 뭐, 그죠? 뭐, 어, 일오사삼, 뭐, 사일사오, 뭐 이런 코드 진행들, 그죠? 뭐, 일사일오 또는 뭐, 일오사오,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그죠? 어, 많은 코드 진행들이 있는데요. 우리가 많이 쓰는 것들 많이 있는데, 방금 같은 그죠? 우리가 트라이어드 코드의 세 개의 폼, A 폼, 그죠? A형, 그리고 D형, 그리고 E형, 그리고 A형의 마이너형, 그죠? 그리고 E형의 마이너형, D형의 마이너형, 이런 거 알아놓으시게 되면요, 이런 식으로 공식을 이용해서 찾아집니다. 자, 제가 지금 D형의 그죠? 마이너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, 자, 우리 한 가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, 어, 캐논 진행이라는 게 있잖아요. 캐논 진행. 어, 일오육삼, 사일사오, 그죠? 무슨 대리운전, 그죠? 전화번 같은데, 일오육삼, 사일사오 보시게 되면 삼 도가 나오잖아요. 삼 도가 마이너인데, 자, 삼 도 마이너 보시게 되면 이제, 음, D형인데, 그죠? 우리 E 마이너가 나옵니다. 일 도가 요거잖아요. 일, 오는 당연히 그죠? 우리 일, 사 했으니까 다 아시겠죠, 그죠? 일, 오, 육은 요거겠네요. 요거, 요거, 육, 그죠? 육, 삼. 삼은 우리가 이제 E, D형인데 E에서 이 번 줄 오 플랫이 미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D형을 잡았는데 아, 마이너형이기 때문에 삼 도가 반음 떨어져 가지고 요렇게 됩니다. D 마이너형 요거 요거 아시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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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마이너 이렇게 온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예. D형인데 삼 도가 반음 떨어지니까 자, 요게 삼 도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, 오, 육, 삼, 사, 일, 사, 오는 G인데 요거 쳐도 되고요. 지 세븐 치시려면 꼭 치시면 되겠죠, 그죠? 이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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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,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, 빠바밤, 빠바바바바바밤, 빰, 빠바밤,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, 빠바밤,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우리 트라이어드 코드를 아시게 되면요, 우리 세 개 폼, 그죠? A, D, E 요 세 개 폼만 아시게 되면요, 이런 식으로 어, 상당히 어, 코드 진행을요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barre가 안 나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초보자분들께서도 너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코드 톤만 딱 잡는 코드거든요, triad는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, 코드 톤 연습할 때도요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꼭 트라이어드 코드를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애드립, 뭐 오브리 이렇게 이런 것들 그죠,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트라이어드 코드가 필수입니다. 풀 코드를 잡고는요 우리가 오브리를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예, 뭐 하긴 하면 되겠지만 불편합니다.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어, 쉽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풀 코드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게 G 마이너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G 마이너지만 손가락 이렇게만 잡게 되면 이게 G 마이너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뭐 pentatonic을 치시더라도 그죠? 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죠? 풀 코드를 잡고 치시기가 힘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꼭 트라이어드 코드를 예, 아시기를 바랍니다. 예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